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토이쿠예요. 신비아파트 시즌5 고스트볼 제로가 다가온 지금, 오늘은 그동안 신비아파트에 수많은 퇴마사들이 등장했는데 어떤 퇴마사들이 등장했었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고스트볼 제로 포스터에 대해서 한 번 더 이야기할 것이 있는데요. 지금부터 한번 쭉 살펴보도록 할게요. 뭔가 이상한 점이 보이면 댓글 주세요. 뭐 사실 그렇게 이상한 점은 없어 보이긴 하는데, 잠깐, 전 찾았습니다. 바로 이번 신비아파트 5기부터 등장하는 청하. 청하가 다른 사람들과 대비되는 이상한 점이 발견되었는데, 하늘에 떠있는 붉은 달빛, 그 아래 비치고 있는 주인공들의 그림자, 신비의 그림자, 금비의 그림자, 하리 역시 로고 때문에 잘 안 보이긴 하더라도 그림자가 정확히 보이고, 둘이 그림자, 강림 그림자, 붉은 달빛이 강해서 그런지 모두 그림자가 있습니다. 심지어 뱀파이어? 그런 느낌처럼 변하고만 리온마저 그림자가 확연히 보이는데, 청하, 새로 등장한 신비아파트 5기 주역 청하 혼자만 그림자가 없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단순히 실수로 그림자를 넣지 않았다? 주비도 보면 그림자가 없는 것 같다. 하지만 주비는 날아다니니까 하리 뒤에 그림자가 안 보이는 걸 수도 있지만 청하만 정확하게 없습니다. 만약 그림자가 있어야 했다면 강림이 손 부분에 빈 공간에 분명히 그림자가 있어야 하는 구도라고 할 수 있는데, 더군다나 뒤에 보이는 고스트들도 그림자가 하나도 없는데 청하는 혹시 사람이 아니거나 고스트? 도대체 정체가 뭐냐고. 여러분들의 생각 댓글로 아래 남겨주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 신비아파트 5기, 고스트볼 제로까지 5기까지 귀신들을 퇴치하는 퇴마사들 얼마나 등장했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 이어가 보도록 할 건데, 신비아파트 세계관은 귀신이 정말 많이 살고 있기 때문에 그들을 퇴치하는 퇴마사 역시 많이 존재할 수밖에 없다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데, 여기 두억시니 편만 보더라도 진짜 많은 고스트가 등장하거든요. 이들과 가장 많이 연관된 최다 출연 퇴마사, 바로 최강림. 그슨새를 상대할 때까지만 하더라도 혼자 고스트 다 퇴마하고, 심지어 지금까지 최강급 보스라고 할 수 있는 지하곡 대적까지 혼자 퇴치해보려는 시도를 했던 퇴마사 최강림은 어느덧 칼도 여러 번 부셔지고 힘에 부쳐 버스를 여러 번 타는 듯한 약간 너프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고스트볼 제로에서는 남은 봉인 기억 풀어내어 한층 강력한 퇴마사로 태어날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의 라이벌 리온.
아이기스의 퇴마사이자 아직 어둠의 아이 진실이 밝혀지지 않은 리온은 사른기 편에 처음 등장하여 귀신을 완전히 퇴치해버리려는 극단적인 퇴마 방법을 시행하고 있었는데, 하리가 귀신의 한을 풀고 승천시키는 모습을 보고 지금까지 쭉 하리를 도와 귀신의 사연과 의도에 다가서는 성숙한 모습으로 변하고 말았습니다. 허나 그는 곧 이런 모습으로 변할 거라는. 다음 퇴마사 강림엄마. 얼마까지 이름이 알려지지 않았는데 류라는 이름이 공개되었죠.
들어오시죠.
류님, 때가 되었습니다.
저는 처음에 누님이라고 하는 줄 알았습니다. <laughs> 아저씨가 아무리 봐도 더 나이가 많아 보이는데, 강림이가 지하국대적 맞서겠다고 도전했다면 강림엄마 류는 실제로 맞서고 또 맞서면서 진짜 강력한 모습까지 보였거든요. 허나 결국 한계를 느끼고 자신의 몸에 지하국대적을 가두는 금란의 봉인까지 사용한 적이 있는데, 특히 해치와 함께 이도류를 사용하는 모습이 인상적인 퇴마사라고 할 수 있어요. 이번 5기에서는 귀도 퇴마사였던 과거까지 밝혀질 것으로 예상되네요. 그리고 좀 평가를 절하할 것 같아서 죄송한데 아이기스의 퇴마사, 수장, 보스, 아니체토, 외국에서 활동하는 퇴마사라고 할 수 있는데 보스면서 약간 허당기 있고 잘 모르는 게 많은 것 같습니다.
다행히 아직 너무 늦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니, 지금 무슨 짓을 하는 겁니까?
<laughs> 이 장면에서도 보셨듯이 확실히 보스면서 잘 모르는 게 많은 것 같습니다. 다 틀려요. 발로한테 쫄아서 겁먹고 뱀파이어 애를 내준 경험도 있죠. 하지만 그가 아이기스 대표하는 대장이자 과거 사신을 상대한 경험이 있다는 점, 요건 폄하할 수 없는 사실이긴 합니다. 그리고 이들과 다른 방법으로 귀신들을 테마하고 있던 중요 인물들, 화염을 다루는 불의 귀도, 귀도염, 강철을 다루는 철의 귀도, 귀도강, 어둠을 다루는 또 다른 귀도, 귀도연, 그리고 이들을 이끄는 귀도 퇴마사의 수장, 귀도곤. 강림이의 아버지자 류의 남편이라고 할 수 있는 퇴마사인데, 귀신을 퇴마할 수 있다면 무엇이든 희생시킬 수 있다 라는 생각을 가진 사람으로 귀도 퇴마사까지 엄청난 안티를 양성한 퇴마사라고 할 수 있으나 고스트볼 제로에서 아무래도 그가 그럴 수밖에 없었던 이유 추가로 밝혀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외에도 아이기스에서 불꽃의 힘과 함께 세피르 카드의 힘을 다루는 사라, 그리고 수많은 아이기스 대원들, 신비아파트에 저주를 내렸지만 과거 사람들을 도우며 악기들을 퇴마하고 다니던 도한, 그리고 그의 연인이자 동료인 유하. 진짜 어처구니 없긴 하지만 두억시니를 불러일으킨 악당 진명 역시 퇴마사 중 한 명이었던 사실. 마지막으로 아직 밝혀지지 않은 사신들과 싸웠던 수많은 퇴마사들, 귀신으로부터 사람들을 지키고 있었는데 지금까지 신비아파트를 되새겨보면 그간 정말 많은 퇴마사들이 있었다는 점 알 수 있고 앞으로 이야기가 어떻게 펼쳐질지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겠네요. 아참, 빼먹을 뻔했네요. 퇴마사 H, 아니 이제 퇴마사 W라고 불러야 되나? 현우까지 전부 다 몇 명이야 라고 마치려고 했는데 빼먹으면 댓글로 혼날 것 같아서 지금 막 추가합니다. 리온 레이몬드의 스승이자 아이기스 최강의 퇴마사라고 불리던 루만. 있었으면 진짜 대박이었을 것 같은데 뱀파이어 왕 이안마저 쉽지 않았던 요아임을 싸우는 것 봐. 아니 드래곤볼 찍냐고. 아무튼 그 요아임을 제압할 수 있었던 루만 빼먹지 않고 소개해드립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퇴마사 모두 소개해드렸는데 빼먹은 거 이젠 없을 거예요. 자, 그럼 고스트 이야기 한번 이어가도록 할 건데, 자, 도리끼가 차고 있는 펌프킨 크라운, 이게 또 대세거든요. 각성시켜 버리면 원래는 15% 확률인데 18% 확률까지 잭오랜턴 소환 확률이 늘어납니다. 자, 그래서 저도 처음으로 한번 각성을 해볼 건데, 오, 18%. 한 번 더 하면 21%거든요. 한 개가 부족해서 지금 당장은 각성을 못합니다. 자, 그래서 장비를 뽑아보려고 하는데 요즘 현질이 좀 예전보다 부담이 없어졌어요. 자, 여기 보시면 펌프킨 크라운, 여기서 뽑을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는데 바로 뽑아야죠. 예전엔 정말 나올 확률이 뭐 기약 없이 계속 뽑아야 됐습니다. 이제는 현질 요소가 좀 부담이 없어졌는데 안 나왔고, 이번엔 나오나? 오, 쓸모없는 지팡이라도 득템. 30번째 도전에선 안 나왔고, 그래도 예전에 토큰으로 받던 거보다 이렇게 바로바로 확정권 얻는 거 저는 패치 잘했다고 봅니다. 아, 좋은 거 나왔으면 했지만 펌프킨 건틀렛이 뭐야, 크라운이 나와야 된다고. 자, 그리고 이어서 갈게요. 아까 30번 뽑아서 먹은 건 랜덤으로 나오지만 30번 더 뽑으면 이번엔 원하는 장비 선택권으로 얻거든요. 오, 또 나왔어. 원하는 건 아니지만. 자, 그리고 60번 채웠으니까 장비 목록, 여기서 원하는 거 한 개 아무거나 가져라. 응, 나는 펌프킨 크라운. 잠깐, 왜 확정권이 나오는 거야? 다른 것도 주나? 아니지, 여러분들 무조건적으로 먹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크라운 먹어버리고 도리끼 정말 세게 만들 수 있거든요. 2성짜리 펌프킨 크라운 드디어 완성되는데, 와, 이거 착용하면 도리끼가 얼마나 셀지 또 해보고 싶네. 근데 3개만 더 주면 24% 확률 된다고 하는데 너무 비싸요. 바로 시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리끼 지금 2000보석 쓴 만큼 효과가 굉장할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시작하자마자 바로 두억시니 소환해 주면서 저 뚝배기 내려치고 아래쪽에 도리끼, 거기다가 벽수기까지 한 마리 소환했는데 이러면 타워 순식간에 파괴하거든요. 뭐야, 지금 아래쪽 같은데 요아임 소리가 났거든요. 하지만 도리끼 안 죽고 계속 버티고 있어요. 여기다가 무적까지 넣어주면서 요아임 안 되지. 도리끼가 어느 정도 효과를 주고 있는데 위쪽에 자간 넣어주면서 위쪽 파괴, 아래쪽 도리끼. 아, 근데 의외로 진짜 도리끼가 아이템을 늘려서 그런지 아닌지 몰라도 정말 셉니다. 근데 약간 버그가 걸려서 그런지 죽지도 않네요. <laughs> 이게 뭐야. 위쪽 자간 파괴하고 아래쪽 버그 걸린 도리끼로 타워 공격하면서 내려찍기. 이러면 아니 1분 만에 승리했네?